안녕하세요, 추성웅입니다. 오늘의 간단 리뷰는 이제 메탈카드봇 S 딥바이트입니다. 이제 바다의 무법자라는 이명을 가진 친구고요. 이제 vehicle 모드는 잠수함인데 이제 상어 모양 잠수함입니다. 앞부분은 이제 상어처럼 물어 뜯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외형도 보시면은 잠수복 입은 것 같은 고글을 착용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간단하게 박스 아트부터 보겠습니다. 박스 아트고요. 이제 무장 소개와 이제 변신 모드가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. 구성품은 간단하게 이제 딥바이트랑 웨폰 카드, 그리고 어비스 캐논, 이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. 제가 이제 꺼내서 잠깐 만져봤는데요. 가동률이 좋더라고요. 포징도 꽤나 이제 조금 넘어갈 수 있을 자세에도 이 부분으로 지탱을 할 수 있어서 포징하기에도 참 좋습니다. 그래서 일단 포징 먼저 만져보기 전에 외형을 보여드리면 좋겠어요. 디자인이 잘 나왔습니다. 일단 팔 가동만 먼저 보시면은 이 뒷부분이 없어도 자세는 잘 잡아요. 이렇게.
다리의 가동이 참 좋은 편입니다. 보시면은 팔도 비교적 괜찮고요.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다양한 포징 하시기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깨가 조금 걸리네요. 그래도 뭐 이렇게 무장을 하고 내려서 공격하는 포징이라던가 자세만 잘 잡으면은 어렵지 않게 자세를 만질 수 있다. 그리고 무기 같은 경우는 여기 장착도 가능하고요. 이 친구는 옆에도 끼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쪽하고 이쪽에도. 그래서 좀 여러모로 신경 쓴 게 좀 많이 보입니다. 다른 제품들이. 그리고 웨폰 카드. 웨폰 카드 변신을 시켜 보겠습니다. 웨폰 카드 같은 경우는 그냥 펼쳐주면은 쉽게 변신을 할 수 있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 무기에도 장착이 가능하고요. 여기에도 장착이 가능합니다. 근데 이거는 좀 헐렁하게 끼워져 가지고 빠지진 않는데 빠지네요. 얘가 좀 더 딱 맞게 장착이 가능합니다. 얘는 끼워도 끼워지지가 약간 그냥 걸쳐 놓은 느낌으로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이제 이 손잡이를 옆으로 할 수 있어서 얘 허리에 아까 보여드렸던 허리춤에 장착이 가능합니다.
이렇게 이 팔 부분 그냥 안 내려가지는데 누르고 내려야 됩니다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무장을 착용할 수가 있어요. 뭐 여기까지 끼워주면 오늘따라 각도가 이상하게 잘 안 나오네. 다양한 포징을 해줄 수 있다. 그래서 구성품 가격에 비해서 구성도 좋고 가동률이 마음에 드네요. 관절이 빡빡해가지고 만족도가 꽤나 좋습니다. 구성품도 이 정도면 꽤 잘 나왔다고 판단이 되고요. 디자인도 잘 나왔고 팔 잘 되고 다리도 관절이 일단 빡빡하니까 어떤 자세를 잡기에도 괜찮습니다. 다만 이제 이 발이 조금 들어가는 힘 조금만 주면 들어가는 거 빼고는 포징하긴 좋네요. 가지고 놀기에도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특별한 기믹은 없지만 무장도 이렇게 두 개나 얻을 수가 있고. 그러면 비클 모드로 변신해 보겠습니다.
디클 모드 완성했습니다. 디클 모드 되게 멋있는데요. 여태 지금까지 리뷰한 것 중에 디클 모드는 저는 얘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나올 블래스트 레인이 저는 그게 더 제 취향이긴 하지만 디자인이 진짜 잘 나왔네요. 따로 뭐 바퀴 같은 건 없어서 뭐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디자인이 정말 잘 나왔습니다. 변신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었습니다. 여기는 입을 벌리는 기믹은 없네요. 네, 입 벌리는 기믹은 없습니다. 딥바이트 디클 모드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. 이제 뭐 사실 연출할 것도 딱히 없긴 하겠지만 그냥 간단한 사진 몇 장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.
좋았어, 끌어올려!
너무 무거워. 다 같이 힘을 합쳐보자.
그, 그럼 어떡해? 레드블리츠, 평생 널 잊지 않을게.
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이제 다음 메탈 카드봇은 이제 연말이기도 해서 크리스마스도 다가오고 해서 블래스트 레인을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. 약간 그 천일 이벤트, 천명 이벤트 했던 것처럼 또 한 개 추가로 나눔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블래스트 레인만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. 그건 아직 고민 중이라서 아마 블래스트 레인 아니면 다른 거, 블래스트 레인은 확정이고 뭐 추가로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
이제 십이월 달이라서 다들 즐거운 십이월 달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음, 메탈카드봇 계속 리뷰 이어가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